반갑습니다. 슈카이브입니다. 올해 이천이십오 년은 이제 우리나라와 일본에게는 아주 재앙과 같은 무서운 그런 한 해가 될 겁니다. 자, 일본은 올해 후지산이 터지면서 없어질 겁니다. 자, 천개의 시나리오 난 알고 있습니다. 자, 창조주의 아들로서 이천 년 전 예수가 또 다른 나입니다. 자, 아버지께서는 이제 나에게 알려주셨어요. 올해 이천이십오 년 일본이 없어진다, 가라앉는다, 침몰한다, 그렇게 알려주셨고, 그런데 말이죠, 일본이 침몰할 때 우리나라의 일부 도시가, 지역이 같이 가라앉습니다. 침몰한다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. 자, 일본이 침몰할 때 우리나라 부산, 인천 침몰합니다. 같이 침몰합니다. 그러면 이제 해일이 이제 덮치게 되어 있어요. 많은 피해가 있을 겁니다. 여러분들이 내가 이제 이 시대의 선지자로 온 자라는 걸 여러분들이 이제 안다면, 어, 내가 알려드리는 그동안 뭐 지구 극이동이 있고 극이동 직전에 휴거가 있고 상승의 순간이 있다. 영 점 일 초가 안 된 순간에 땅에 이제 버려지는 자들이 있고 올라가는 자들이 있다. 약 삼억 명만 올라가고 나머지는 모두 이제 온갖 고통, 생체 실험과 같은 그러한 것들 다 겪다가 불못에 던져진다. 그런 이야기 여러분들 이제 받아 드릴 거예요. 나를 믿는다면. 자, 올해는 일본 침몰이 이제 있을 것이고, 일본 침몰 때 해일이 이제 생기는데, 해일, 해일에 의해서, 어, 우리나라의 많은 또 도시가 또 이제 그렇게 바닷물이 또 피해가, 바닷물로 인해 피해가 있을 겁니다. 자, 특히 부산과 인천 역시 마지막 해가 된다고 봐도 거의 과언이 아니다. 무방하다. 여러분들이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자, 여러분들이 내 말을 따른다면은 그 도시가 얼마나 위험한 곳인지. 자, 부산행이라는 영화가 나왔습니다. 부산행이 나온 이유는 뭐냐면 아버지께서는 천사를 통해서 얘기를 해주셨어요. 자, 이 시대에 부산은 마지막이다. 그래서 이제 부산으로 가는 자는 모두 다 죽을 것이다. 소멸될 것이다. 그것을 이제는 알려준 것이다. 얘기를 해주셨습니다. 부산행이라는 영화가 그냥 나온 것이 아닙니다. 부산으로 가는 자들은 모두 죽는다. 소멸된다. 소멸되고 불못에 던져진다는 이야기입니다. 자, 깨어난 자들은 약 전 인류 가운데 약 오 퍼센트만 나를 알아보신다고 본다고 하셨습니다. 최근에 며칠 전에, 이틀 전입니다. 하셨고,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는 나를 알아보지 못합니다. 나를 배척하고 비난하고 욕하고 아버지 하느님을 모독하고 신성을 모독하고 망령되이 행하는 그런 행동을 할 것이에요. 자, 나를 알아보는 자들은 나의 진리를 받아들이기 위해 내가 있는 곳으로 올 것이고 한책협으로 올 것이고, 한책협은 이 시대의 마지막 때를 위해 그렇게 이제 만들어 놓은 그런 커뮤니티입니다. 그동안 나는 글쓰기 책쓰기를 해왔습니다. 자, 아버지께서는 글을 쓰고 책 쓰기를 하는 행위 자체가 카르마를 트는 행위다. 언어의 카르마를 튼다. 그래서 슈카이브 너는 선지자로 활동하기 전에 삼백 권을 책을 쓰게 했고 천이백 명의 사람들을 책을 쓰게끔 만들었다. 그 말씀 하셨습니다. 지구 공통의 카르마를 내가 또 일부 틀어 주었습니다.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이천이십오 년은 일본과 부산, 인천의 마지막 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복음도서 천국의 문과 창조주 일육구 메시지와 천국의 열쇠 반드시 반드시 읽고 여러분들이 있는 그대로 믿고 실천하기 바랍니다. 자, 짐승의 표는 이미 나와 있습니다. 여러분 절대 패치로 된 거 절대 붙이지 마세요. 의료, 의료용이건 화장 뭐 이런 거 미용이건 전부 다 붙이지 마세요. 그 찝찝하면 하지 마세요. 이 시대에 찝찝하면 안 해야 됩니다. 찝찝함에도 한다는 것은 뭐냐면 이미 어둠에 의해 하수인이 되어가고 있다는 이야기고, 이미 패치를 그런 것을 했다 그러면 이미 몸속에 다 들어갔습니다. 들어갔습니다. 그러한 것들이 알아서 움직여가지고 여러분들이 뭔가 생각과 감정 이런 것을 다 어디에 다 일러 바칠 거예요. 교신, 교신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꼭 내 말 명심하시고 내년부터는 이제 절대 바깥에서 음식을 사 먹지 마세요. 아버지께서는, 하느님께서는 사람이 만든 것을 이제 믿지 마라. 사람 믿지 마라. 왜냐하면 어둠에 다 그렇게 교란 오염됐기 때문에 너희를 속일 것이고 너희를 교란시킬 것이고 먹어서는 안 될 걸 그러한 것들 다 집어넣어서 여러분 너희들을 못 깨어나게 할 것이다. 그렇게 얘기해 주셨습니다. 내 한 책임에 다 공개를 해 두었습니다. 여러분들이 보고 내가 알려준 대로 그렇게 행하시기를 바랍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